서태지는 제가 PD 생활하면서 만난 사람 중에 제일 사랑하는 연예인이 아니고요. 제일 인상적인 연예인이에요. 제일 기억에 확실히 남았어요. 왜냐하면 이 친구는 소신이 뚜렷하다는 걸 알았어요. 제가 이랬어요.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그랬지? 너 자신을 알라. 서태지, 너는 너 자신을 아느냐? 서태지가 얘기했어요. 난 알아요. 얘기했어요. 난 알아요. 아주 당당하게. 알아? 뭘 알아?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버려야 한다는 그 사실, 그 이유를 나는 알고 있어요. 멋진 대답을 했어요. 이 사람이 그 다음에 한 말이에요. 이거예요. 시간은 그대를 위하여 멈추어 기다려주지 않는다. 사람들은 그대의 머리 위로 뛰어다니고 그대는 방 구석에 앉아 쉽게 인생을 얘기하려 한다. 이게 20살짜리 젊은이의 생각을 통해 나왔다고 했을 때 제가 그 친구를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. 저는 지금 대한민국의 문제는 소신과 소통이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. 소신을 가지되 소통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. 주관이 뚜렷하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. 이런 사람은 소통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래? 그것도 말 된다. 이게 좋아요.